예, 여러분, 제가 어, 알벤다졸이랑 펜벤다졸 지금 거의 각각 한 달씩 빈속에, 흔히 말하는 공복이죠. 물로만 복용을 했는데 어, 둘 다 어떤 정도로는 작용을 합니다. 깜짝 놀랐던 게 어, 그동안에 벤다졸 유의 약들이 우리 몸에 어떤 효과를 내는 거에 대해서 이건 흡수가 됐기 때문에 대한 효과다라고 얘기했던 부분들이 실질적으로는 기름을 같이 복용하지 않아서 혹은 식후에 복용을 하지 않아서 많이 흡수가 되지 않은 상태 내에서도 일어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논문이나 쥐실험 이런 것들을 떠나서 직접 관찰하는 것들이 정말 굉장히 중요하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정말 드는 그런 실험이었습니다. 어, 알벤다졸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별로 잘 안 맞았고요. 자꾸만 가스가 차고 변은 나가는데 안 나가는 느낌, 가스 계속 차고 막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 대신 식욕도 항진되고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추위도 잘 안 느끼고 뭐 이런 어, 부분들이 있었지만 반대적으로는 네, 계속 꽉 찬 느낌, 그리고 간도 딱딱해진, 저는 간 같은 것들 이렇게 만져보거든요. 그리고 제가 간이 좋은지 안 좋은지를 계속 확인을 좀 해보는데 예, 굉장히 간이 딱딱해지면서 안 좋아지는 느낌. 그래서 알벤다졸을 먹었을 때 간이 수치가 높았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직접적으로 그게 관여했다기보다는 저처럼 배출이나 이런 것들이 잘 안 돼서 간이 부담스럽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알벤다졸이 남아서 간을 계속 괴롭히는 게 아니라 배출이나 이런 것들이 다른 음식이든 뭐든 배출을, 그러니까 가스나 이런 것들도 장에서 배출이 잘 안 되고 하게 되면 계속 흡수가 되거든요. 그럼 간에 큰 부담이 되는데 그런 것들이 아니었을까 추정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펜벤다졸 같은 경우에는 전혀 그런 문제가 없었고요. 식욕도 항진되고 굉장히 좋았고 하는데 이제 역시 생활과 큰 관계가 있다는 걸 느꼈던 게 뭐냐면, 제가 생활을 잘하면 정말 아름다운 하루가 이루어지는데 제가 생활을 못하면 그다지 큰 효과나 이런 부분들 그런 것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같이 있을 때는 확실히 효과를 더 내는 것 같아요. 시너지가 나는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침에 공복에 먹었고 두 시간 정도 공복을 유지를 해서 그러니까 다른 음식이나 이런 것들에 도움, 그 어떤 영향을 받지 않게 진행을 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알벤다졸 효과가 좋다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알벤다졸은 무슨 죄악이야, 무슨 안 좋습니다 이런 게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자신의 경험을 글로 남길 때 자꾸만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라고 하죠. 자기가 맞았으니까 여러분들 이게 맞아요, 이게 정답이에요 라고 하시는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저도 느껴봤지만 확실히 아닙니다. 알벤다졸 좋다는 분들 계시고 뭐 펜벤다졸 좋다는 분도 계시고 한데 바로 그렇게 맞는 거 안 맞는 거, 그리고 맞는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또 갑자기 안 맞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음, 무조건 용인하지 마시고 본인이 먼저 해서 나한테 잘 맞는 것 이런 걸 찾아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
벤다졸 요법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조티펜스 씨가 있고, 그다음에 우리나라처럼 굉장히 응용을 많이 하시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똑같이 비싸니까 알벤다졸 구하기 힘들거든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알벤다졸 많이 이용하는 이유는 싸기 때문입니다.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펜벤다졸만 주구장창 이용하시는 분들에 대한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은데 효과를 봤다고 하는 분들도 꽤 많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조티펜스 씨가 모으고 있다는 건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알벤다졸이 싸다 보니까 같은 벤다졸 아니야 라고 하면서 같이 혼용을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뭐가 되냐면 혼용을 하시면서 망가진 경우가 되게 많다는 겁니다. 펜벤다졸 먹고 좋았어, 메벤다졸 먹고 좋았어, 알벤다졸 먹고 좋았어 하시는 분들이 어느 날부터 어디서 나온지 알 수 없는, 뭐 유방암이면 펜벤다졸이 더 잘 맞아, 알벤다졸도 잘 맞아, 뭐 아, 플루벤다졸 잘 맞아. 그래서 아침에 플루벤다졸 두 알, 그러니까 일 그램이죠. 저녁 때 펜벤다졸 두 알 먹는 게 좋아. 도대체 어떤 근거로 얘기하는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그런 걸 바탕으로 해서 막 따라 하세요. 아, 내가 펜벤다졸 먹고 이렇게 좋아졌는데 저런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 뭐 다 나았다고 하는데 따라하면 더 좋을 거야. 그때부터 망가지는. 그러니까 벤다졸 종류를 좋다고 하는 한 가지가 아니라 혼용을 하면서 망가지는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거의 다 그래요. 혼용을 하면서. 그래서 한 가지만 진득하게 드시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본인이 철저하게 검증하에 하지 않았을 때, 남의 얘기를 듣고 했을 때 어떻게 망가지는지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저는 알벤다졸 안 맞습니다. 그것 때문에 소화장애가 생겨요. 펜벤다졸은 좀 꽤 잘 맞아요. 그런데 제가 알벤다졸 하나, 펜벤다졸 하나를 먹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소화 불량 생긴 게 펜벤다졸에 영향을 안 끼칠까요? 펜벤다졸도 흡수가 안 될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고수 싫어하시는 분들 있죠? 쌀국수는 좋아하시는데, 쌀국수 맛있게 드시는데 누군가가 야, 이렇게 먹어야 진짜라고 하면서 고수를 넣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 음식 드실 수 있겠어요? 그거 드시고 소화가 잘 될까요? 이런 겁니다. 제발 딴 사람 얘기 듣지 마시고, 예, 자기한테 잘 맞는 거 찾으십시오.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피르비늄 드셨던 분도 그냥 기름이랑 상관없이 드셨습니다. 피르비늄, 그 다음에 니클로사마이드, 니타조사나이드 다 기름이랑 같이 드셔야 효과가 납니다. 이론상으로는. 그런데 그거 드신다는 분들 중에서 효과 있다고 하는 분들 중에서 그냥 드신 분들도 꽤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 말은 우리 몸에 흡수가 안 돼도 이게 표면상으로, 이게 좀 어려운 개념이라서 나중에 좀 몰아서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여하튼 장에 약이 작용을 하는 것만으로 흡수가 안 되더라도 효과를 미치는 이런 효, 이런 것들, 네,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아, 그리고 이제 저희가 그 단국대 의대 교수님 두 분이랑 같이 실험을 했는데, 인체 세포 실험입니다. 세포 실험에 대해서 큰 의미를 안 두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벤다졸 종류가 피오십삼 유전자를 이용을 해서 그 암을 억제하는 것들을 증명을 해보기 위해서 디씨에이라고 해서 dichloroacetate, 그러니까 미토콘드리아의 호흡을, 그 활동을 더 늘리는 그런 작용을 하는 그런 물질이거든요.
어, 그거랑 같이 쓰게 되면은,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실험이 될까 하시겠지만, 알벤다졸 단독으로 쓴 것보다 알벤다졸과 디씨에이를 같이 썼을 때 효과가 좋다라고 한다면 개연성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실험을 했는데 안타깝게도 미토콘드리아 활성이 늘어난 건 확인을 했는데, 그 전에 알벤다졸을 세포 실험한 논문을 바탕으로 해서 일 마이크로몰을 썼는데 그다지 큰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일 마이크로몰 정도에서 그 알벤다졸만 썼을 때도 효과가 없었고 알벤다졸과 디씨에이를 썼을 때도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알벤다졸 자체가 효과를 나타내지 않았어요. 근데 이건 유방암 세포에 관계된 거였거든요. 이번에는 원대 약대 교수님이랑 같이 인간의 그 대장암 세포랑 그 다음에 쥐 대장암 세포 두 가지를 이용해서 그 세포 실험을 다시 했습니다. 펜벤다졸, 메벤다졸, 알벤다졸 해봤는데 다 효과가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서 굉장히 혼란스러운 게 대장 세포에만 효과가 있는 건지 아니면은 유방암 세포에는 효과가 없었는지에 대해서 연구를 해봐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 그리고 일 마이크로몰은 너무 적게 썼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알벤다졸 그 대장암 세포의 실험을 해봤을 때 한 이 마이크로몰, 오 마이크로몰 해봤는데 효과가 굉장히 좋았고, 십 마이크로몰 정도 썼을 때는 일반 세포에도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많이 먹으면 일반 세포에 영향을 끼친다는 건데 그 전에는 괜찮았고요. 아, 여기서 재밌었던 게 뭐냐면 펜벤다졸, 메벤다졸보다 알벤다졸이 훨씬 더 세포 실험에서는 효과가 좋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국대 의대랑 같이 했던 실험에서 안타까웠던 건 뭐냐면, 알벤다졸을 용량을 좀 높여갖고 실험을 했으면은 피오십삼 유전자의 관계가 조금 더 증명이 되고, 디씨에이와 알벤다졸을 같이 썼을 때, 벤다졸 종류를 같이 썼을 때 효과가 더 뛰어날 수도 있다는 것들에 대해서 개연성을 봤을 수 있었을 텐데 그걸 결국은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 그 계속 실험은 진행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예, 계속 그 실험이 진행되는 대로 여러분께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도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 똑같은 얘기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기준은 여러분입니다. 절대로 딴 사람 얘기 듣지 마시고요. 기준을 여러분으로 생각해서 진행을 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특히 암 환자분들 정말 좋은 결과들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